안녕하세요, Moony입니다. 오늘은 겉뜨기와 안뜨기를 이용해서 메리야스뜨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네, 이렇게 코를 잡으셨으면 꼬리실 있잖아요. 꼬리실을 왼쪽 손에 같이 잡아서 처음에 시작을 할게요. 그리고 오른손에 다른 바늘 넣으시고 잡으시고 고리의 앞쪽으로 앞쪽으로 넣어서 검지손가락은 여기를 지탱해 주셔야 코가 빠지지 않아요. 이렇게 잡고 긴 실 있잖아요. 요거를 한 바퀴 돌려주시는 거예요. 뒤쪽에 있는 거 한 바퀴 돌려서 손을 바늘을 잡고 빼시면서 여기 첫 번째 지금 걸려 있는 거를 빼시는 거예요. 되게 많이 늘어나죠. 조금 잡아당겨 가지고 정리를 하신 다음에 네, 첫 코는 이렇게 뜨시고요. 그리고 이제 오른손 바늘 잡는 법. 저 같은 경우에는 뒤에 거를 이렇게 한 바퀴 돌리고요. 검지손으로 한 바퀴 돌리고 검지로 이렇게 안쪽에 넣거든요. 이렇게 넣어서 안쪽에, 안쪽으로. 그 다음에 바늘을 잡아주세요. 두 번째 코 넣어서 얘를 밀면서 거는 거예요. 이렇게 잡고 빼주시고 넣고 밀면서 걸고 잡고 빼면서 뒤에 것도 같이 빼주세요. 다시 넣고 돌려서 잡고 빼면서 뒤에 것도 빼주세요. 넣고 바늘을 처음에는, 어, 처음에 하실 때는요, 얘를 일단 걸어야 되니까 어떻게 잡으시든지 상관없고요. 요게 잘 되면 이제 바늘 잡는 거를 본인이 편하신 대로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빼서 뒤에 것도 빠지고 바늘을 넣고 실을 돌려서 잡은 다음에 빼면서 뒤에 것도 빼주세요. 넣고 돌리고 잡고 빼면서 뒤에 것도 같이. 네, 여기 어느 정도 됐다 싶으시면 이제 바늘을 한 바퀴 돌려서 검지손가락으로 여기를 넣고 바늘 잡은 다음에 넣고 돌려서 잡고 빼면서 같이 뒤에 것도. 항상 검지손가락은 여기 있어야 그 다음 뒷코가 빠지지 않아요. 넣고 돌려서 잡고 빼면서 뒤에 것도 빼주시고 넣고 돌리고 잡고 빼면서 다시 넣고 돌리고 잡고 밀면서 빼주세요. 얘가 나무 바늘이기 때문에 이렇게 미끄럽지 않아서 왼손으로 조금 지통을, 지탱을 해주셔야 돼요. 바늘이 미끄러우신 분들도 여기를 잘 잡아야 그 다음 코가 잡지, 아, 빠지지 않아요. 넣고 돌리고 잡고 밀면서 뒤에 것까지 하나 빼주세요. 네, 이게 겉뜨기예요. 이렇게 넣고 돌리고 잡고 밀면서 뒤에 것까지 빼주시고, 네, 요 맨 마지막에 한두 코는 정말 빠지기 쉽거든요. 뒤에를 잘 검지손으로 요 손으로 잘 잡고 하셔야 돼요. 넣고 돌리고 빼면 한 단이 끝납니다. 요게 겉뜨기였어요. 그리고 이제 돌려서, 돌려서 안뜨기를 해볼 거예요. 안뜨기는 바늘을요, 고리의 가운데 여기 있잖아요. 여기로 이렇게 넣으시는 거예요. 앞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실은 실 뒤로 해서 안쪽으로, 검지손으로 잘 여기를 지탱을 하시고 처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고리를 잡고요. 이렇게 돌리시는 거예요. 잡은 손 뒤로 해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돌리시고 뒤로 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서 앞고리가 빠지겠죠. 그리고 다시 가운데, 가운데로 넣어서 앞쪽으로, 앞쪽으로 넣어서 얘를 뒤쪽으로 걸어서 엄지손가락으로 살짝 밀어주세요. 그러면서 고리가 하나 빠지고 다시 가운데 안쪽으로 넣어서 뒤로 걸어서 엄지로 살짝 밀어주시고, 요게 바로 안 빠지면 요걸로 살짝 밀어주셔도 돼요. 넣고 돌려서 검지, 엄지로 살짝 밀어주시면 이렇게 빠집니다.
다시 넣고 뒤로 돌려서 검지로 엄지로 살짝 밀어주시면서 이렇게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게 익숙해지시면 바늘 똑같이 잡아요. 한 바퀴 돌리고 검지로 넣어서 잡고 이렇게 돌려서 넣고 이렇게 돌려서 넣고 밀면서 돌려주세요. 엄지로 살짝 밀면서 다시 넣고 밀면서 돌려주시고, 네, 요 모양이 안뜨기예요. 안뜨기를 지금 계속 뜨고 있고요. 여기 이제 익숙해지시면 조금 속도가 빨라집니다. 안쪽에 넣어서 돌려서 빼주시고, 안쪽에 넣어서 돌려서 빼주시고, 안쪽에 넣어서 돌려서 빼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맨 마지막 코 빠지지 않게 검지로 잘 지탱을 하시고요. 돌려서 빼주시고, 그러면 한 단이 또 끝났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 면에는 다 가로줄무늬가 나타나고요. 돌려서 보시면 이렇게 댕기머리 모양이 나타납니다. 요거를 메리야스뜨기라고 해요. 한 단은 겉뜨기를 하고 한 단은 안뜨기를 한 모양입니다. 이게 저희가 저희 메리야스뜨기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네, 겉뜨기 안뜨기 연습하실 때 요거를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에 안뜨기를 떠갖고 왔으면 이번 단 이렇게 V 모양이 된 댕기머리 모양이 된 편물에서는 또 겉뜨기를 하시는 거예요. 겉뜨기 한 단은 겉뜨기, 한 단은 안뜨기. 겉뜨기로 하시면 이 단, 이 면에서는 계속 댕기머리가, 댕기머리 모양이 나오고요. 반대편에서는 가로 줄무늬 된 모양이 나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한번 겉뜨기, 그 다음 돌려서는 안뜨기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게, 그게 메리야스뜨기라고 합니다.